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에 나와 있습니다. 사천의 자랑거리이자 대형 아쿠아리움인데요. 네, 한번 제가 이 현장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입장했습니다. 네, 아라마루는 특별하게 모든 층에 자연광이 들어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바다 사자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름도 있어요. 브렘. 네, 뚱뚱하고 식탐이 많다고 합니다. 네, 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헤엄치는 모습도 있고요. 위에 보니까 <laughs> 붕붕 떠다니는데, <laughs> 재밌네요. 저는 맥주병이라서 수영을 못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붕붕 떠다니네요. 네, 이렇게 위로 이렇게 돼 있어 입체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 여기 물범이 있어요. 물범 보여요? 안녕. 네. 가까이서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데요. 신기하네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테트라포드라고 불리는 방파제. 네, 이곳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천 바다에는 어떤 물고기가 살고 있는지, 네, 이쪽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 테트라포드 방파제라는 것이 인공물이지만 또 바다 내에서 물고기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곳에서 잠시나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방파제 역할을 하지만 또 여러 가지 방파제 모양이 있습니다. 네, 큐브 모양도 있고요. Tetrapod, 네, tripod. 네, 일반적으로 이게 알려진 거는 quadripod. <laughs> 네, 발음 어렵네. 네, 저런 모양이죠. 네, 이런 것이 있습니다. 샌드 타이거 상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도 있는가 봅니다. 다양한 물고기들이 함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신기하네. 아랫면에 이렇게 있는 게, 네, 신기하다. 가오리. 혈액무는 인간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태어난 강상어입니다. 누워서 잠을 잔다고 하네요. 지금은 깨어 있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너무 많습니다. 신기하네요.
여기는 철갑상어, 이렇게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철갑상어가 있습니다. 알비노는 아주 아주 희귀하게 태어나는 종류라고 하네요. 하얀색 돌연변이의 일종으로 백색을 나온 겁니다. 멜라닌 합성이 결핍되는 선천적 유전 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확률이 아주 낮은 그런 돌연변이입니다. 이곳에서는 자기 안내판을 통해서 해양과학기술원을 소개하고 다양한 과학적인 측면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안내가 있는데요. 매일매일 뭐 하는 것도 있고요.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하는 것도 있고 2시, 2시 반, 네, 뭐 3시 이렇게 있습니다. 슈빌, 국내 단 하나의 개체밖에 없다고 하는데 슈빌이 있다고 하고, 하마, 네, 아쿠아리움 국내 유일 전시 동물입니다. 여기는 비버가 있는 비단잉어입니다. 비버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아주 작은 물고기부터 해서 네, 큰 물고기까지 같이 있습니다. 비버가 있다고 하는데 현재는 안 보이네요. 비버는 저렇게 나무를 댐처럼 만들어서 집을 짓는다고 합니다. 비버는 초식동물이라서 물고기를 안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비단 잉어랑 좋은 룸메이트라고 합니다. 비버는 이제 댐을 만들기 때문에 자연의 엔지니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아, 하마. 와, 큽니다. 하마. 보이시나요? 와, 저 덩치가 어마어마하죠? 물고기와 같이 사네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저 몸무게가 얼마나 할까요? <laughs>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네, 다양한 과학적인 부분과 그리고 좀 교육적인 부분이 있어요. 네, 한국수산자원공단 네, 교육자료입니다. 총허용 어획량 제도.
요렇게 해가지고 너무 무분별하게 잡으면 네, 멸종하게 되니까 네, 이렇게 산란 기간에는 좀 어획량 제한한다거나 아니면 뭐 크기에 따라서 네, 제한하는 그런 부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바다로 하기 위한 부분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에는 미래성장형 전략기술개발, 기후변화 대응 기술개발, 방류 품종 유전자 마크 개발, 수산종자 방류 기법 표준화, 기술개발 기반 구축 및 전문 역량 강화가 있네요. 여기 도마뱀이 있어요. 여기 도마뱀이 딱 보이네요. <laughs> 찍고 있는 걸 알까요? 눈 깜빡깜빡 하면서 네, 따뜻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저 안쪽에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하마가 있죠. 하마 먹는 양도 많을 것 같습니다. 안녕. 수다 귀엽죠? <laughs> 저기 단체로 지금 낮잠 자고 있는가 봅니다. 네, 제가 보니까 경계를 좀 한 것 같은데. 네. 자, 이렇게 다 함께 낮잠을 즐기는 시간이네요. 네, 수다 귀여워요. 네. 단체로 자면 잠이 잘 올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저와의 교감도 많이 생겨서 제가 손질된 먹이를 손으로 쥐면 받아 먹습니다. 받아 먹는데 하나 너무나 원한 여기 있네.
슈빌이에요, 슈빌.
알았어. 어떻게 어떻게
<laughs> 먹여줘야 먹구나.
또 먹어볼까? 알지. 자, 저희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은 조금 그냥 일반적인 아쿠아리움이라고 생각하고 오시면은 되게 좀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조금 지향하는 바가 틀려요. 다른 곳에 없는 동물들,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동물들을 전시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메인의 동물들만 봐도 슈빌 하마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특이하죠. 하지만
오.
지금 뭐 특이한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국내 최초로 공개가 되고 있는 우리 동물원에 지금 검은코 양부터 시작해서 갈라파고스 육지 이구아나, 그리고 인도 가비알 악어, 뭐 옥상의 박쥐귀 여우 등등등 되게 다른 곳에 볼 수 없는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치시면은 못 보신 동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특이한 동물들이 있다는 거 한번 찾아보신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되실 것 같고, 멀리서 오셨는데 애기들이랑 오셨는데 재밌게 관람하시고 좋은 추억만 가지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육사 김주선 그리고 우리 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둘러봤는데 많은 재밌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또한 또 개체가 없는 그런 부분도 사천에 오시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에 오셔가지고 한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